예, 기도에 대한 일반적인 이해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성경이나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할레스비는 기도는 호흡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호흡을 멈추면 생 자체가 끝나는 거죠. 팀 켈러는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행위라고 그랬습니다. 인간이 교만이 하나님의 기도를 막지요.
나는 스스로 할 수 있다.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루터의 친구의 기록에 보면 루터는 하루에 세 시간 정도 기도를 했답니다. 어느 사람이 묻기를 당신이 요즘 바빠서 기도를 잘 못하시겠네요. 그랬더니 대답이 나는 너무 바쁘기 때문에 다른 때보다 기도를 더 합니다. 그랬다고 합니다. 루터는 회개는 그리스도인의 성품을 발전시킨다고 그랬습니다. 기도 때 회개하는 것은 성품이 상승되는 것이다. 우리의 성품이 언제 자라날까요? 회개할 때에 자라나는 겁니다. 다윗의 회개는 유명하죠. 다윗이 왜 그렇게 위대한 인물이고 왜 그렇게 사랑받는 인물일까요? 그의 일생을 보면 기구만장하고 자식에게까지 반란을 받아서 쫓기고 형편없는 어려운 생을 살았는데도 그런 것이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하나님과 사랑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명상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명상하면 될 줄로 생각하는데 그거는 아닙니다. 기도는 주문이 아닙니다. 주기도문도 주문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귀신 쫓을 때 한다든가 그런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봅니다. 기도는 독백이 아닙니다. 분명한 대상이 있는 교제입니다. 기도는 창조주와 교제하는 특권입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가 생-, 대상을 생각하지 못하는 것은 불행한 일입니다. 바울이 전도여행을 갈 때 그리스의 아테네를 방문했는데 아테네의 사람들이 종교심이 심해가지고 심지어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하는 위패를 만들고 거기다가 경배하고 했답니다. 우리 기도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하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미국의 스탠리 목사님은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에게 기도하지 않는 것은 무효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기도가 즐거워지려면 두려움이 없고 신뢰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를 가로막는 가장 큰 문제가 두려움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존재죠. 경외, 두려워해야 되지만 사랑으로 두려워해야 됩니다. 자식이 부모를 무서워서 벌벌 떨면 그 문제잖아요. 아버지를 존중하되 사랑으로 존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무엘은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그랬습니다. 사무엘은 자기가 하는 일이 기도라는 걸 보인 겁니다.
인간 실존에는 허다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기도로 해결이 됩니다. 기도가 없는 것은 육으로 사는 것이요, 기도는 영으로 사는 겁니다. 기도는 삶의 한 양태이며 능력입니다. 삶의 한 가지입니다. 기도하는 이와 안 하는 이는 보이기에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기도는 단순한 소원으로부터 출발합니다. 좋은 학교에 가게 해주세요. 사업이 성공하게 해주세요. 가정이 화목하게 해주세요. 구체적인 문제들로부터 시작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로 발전하게 되며, 그리고 그것은 더 하나님과 교제하는 걸로 발전하게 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인류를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그 단계가 되면 교제지요. 교제. 주님과 교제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모두 두려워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겐 좋은 것을 주려고 하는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기도는 성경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입니다. 간구는 희랍어로 데시스인데 이거는 리퀘스트, 단순한 요구입니다. 기도는 προσευχή라고 하는데 이것이 제일 많이 쓰인 단어입니다. 이거는 요구는 요구인데 데시스는 인간에게도 요구할 수 있는 단어이고 προσευχή는 하나님에게만 요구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있죠. προσευχή가 바로 그 영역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요청하는 겁니다. 도고라고 하는 것은 ἐντεύξις라고 하는데 청원입니다. Petition. 왕 앞에 옛날에 나아가서 청원들을 했잖아요. 무릎 꿇고 청원을 하는, 간절히 애원하는 겁니다. 마치 예수님이 여인이 자기 자식을 구해달라고 할 때에 자식의 떡을 떼서 개에게 주는 게 마땅하지 않다. 그때 그 여인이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하고 간구합니다. 그게 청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청원하는 겁니다. 감사는 유카리스티아인데 Thanksgiving, 감사가 기도의 대명사입니다. 기도에서 감사가 얼마나 중요한 부분인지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기도는 창조주와 소통하는 겁니다. 본체와 개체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삶에는 영감이 있어야 합니다. 과학 철학에서요, 과학자들이 어떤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서, 과학은 현상을 설명하는 거잖아요. 가설을 우선 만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가설을 검증을 해 나간답니다. Hypothesis 원부터 백, 백까지 있으면은 그거를 하나하나 검증을 해서 맞을 때 그것이 theory, 이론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다 가-, 검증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시간도 그렇고 능력도 그렇고 인간은 다 검증할 수 없는데 hypothesis 오십, 오십일 거다 하면 어떤 그런 영감이 있다는 거예요, 과학자들에게. 그래서 그 주변을 하다 보면은 맞아서 이론이 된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영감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지식을 가지고 살면은 그냥 보통 사는 거고요. 영감을 따라서 살면 더 높은 질의 삶을 살게 되는 겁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영감을 줍니다. 어거스틴은 시편 이십칠 편 사 절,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이게 기도의 경지에서 느껴야 할 거라는 겁니다. 오늘 교독문에서도 여호와의 궁정에 문지기로 있는 게 좋다. 하나님이 그렇게 좋아해야 돼요. 아버지가 그렇게 좋아야 합니다. 어둠만이 아니라 교제입니다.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아, 기도를 좀 해보셨나 봐요. 그러더니 아, 목사님 기도는 만능이네요. 그러더라고요. 아, 기도는 만능이죠. 예수님의 이름이 만능이니까 기도는 만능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기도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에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을 예고하면서 내 믿음이 이루어지지 않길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보배로운 믿음이죠. 우리가 갖춰야 할 것 가운데 최고의 선물이 믿음입니다. 다니엘서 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잖아요. 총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기도하는 사람인데 성경에 보면 곧 네가 기도할 즈음에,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엔아이브이에 보면 as soon as you pray, 네가 기도하려고 할, 시작할 때 그때 벌써 대답이 왔다는 거예요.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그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우리 기도를 다 아신다는 거예요. 끝까지 다 들으시고 아 그래 이루어지지, 그게 아니고요. 벌써 우리가 기도를 시작할 때 다 아신다, 그 얘기입니다. 중보 기도는 중요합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교인들이 열심히 기도했죠. 그래서 천사가 감옥에서 자고 있는 베드로를 깨워가지고 문들을 그냥 프리 패스로 패스하게 해서 그 집으로 인도합니다. 기도는 누구에게 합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 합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능력이 있습니까? 기도는 예수의 이름으로 합니다. 어, 보통 서구 세계에서는 예수의 이름으로 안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냥 기도만 하고 아멘 하는데요. 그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이름으로 구하면 내가 시행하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자격과 축복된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에는 다섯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찬양과 경배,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 다음에 감사, 그 다음에 회개, 그 다음에 간구, 그리고 중보, 다른 사람들을 위한 중보의 기도입니다. 기도는 어느 때에 하는 게 좋을까? 유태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했죠. 그러나 성령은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그랬죠. 그러니까 늘 필요할 때 기도를 하고 또 시간을 정해서 기도하면 좋겠죠. 요즘 현대인들 바쁘니까 세 번은 힘들 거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날의 일들을 되짚어보며 기도하고, 저녁에 하루 동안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고, 그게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장소에서 기도하는 게 좋을까? 솔로몬이 어마어마한 성전을 건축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 봉헌 기도를 하는데 그 내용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 성전에서 기도하는 사람들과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그러니까 성전은 기도하는 곳입니다. 성전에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더 귀히 여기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그랬죠. 골방에서. 하나님은 다 아신다. 다 들으신다. 그러니 나만의 골방이 있어야 할 겁니다. 기도의 자세, 에베소서 삼 장 십오 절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삼, 사무엘상 일 장 이십육 절 서서 기도하고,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 손을 들고 기도하며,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오 절 땅에 엎드려 기도하고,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 가슴을 치며 기도하며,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하늘을 우러러 봅니다. 아, 요즘 우리들의 기도는 눈을 감고 머리를 숙이고 하죠. 바람직한 것 같아요. 눈을 감으면 아무래도 집중력이 더 높아지니까요.
인생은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선하고 아름다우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의 즐거움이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기도, 기도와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변화산상에 올라가셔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를 하시고 제자 셋을 데리고 내려왔을 때 제자들이 거기 병든 자를 고치지 못하고 쩔쩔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나중에 조용히 제자들이 물었죠. 우리는 왜 못 고쳤습니까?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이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기적은 기도가 아니면 안 되는 겁니다. 마가복음 이십육 장 사십일 절 예수님은 깨어있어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인데요. 왜 기도가 필요했을까요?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라. 누가복음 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비유로 말을 하셨죠. 어느 과부가 있는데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재판관에게 가서 해결해 달라고 해도 안 듣는 거예요. 근데 자꾸 와서 독촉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판관이 생각하기를, 아, 내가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지만 이 여자가 자꾸 이렇게 하니 번거로워서 귀찮아서라도 도와줘야 되겠다. 하나님은 귀찮을까요? 우리들의 기도가요? 기도는 이루어진다는 게 예수님의 확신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처럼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두드려서 얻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무엇이나 가지신 분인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우리가 영적으로 폐쇄적이고 거지처럼 살면 안 되겠죠. 마가복음 십삼 장 십팔 절에 보면은 가장 큰 환난의 때에 그 환난이 겨울에 나지 않기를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도 기도가 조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보면 성도들의 기도가 향으로 하나님 앞에 올라가서 그것을 천사들이 땅에 쏟으니까 이 세상에 심판이 왔다. 그런 내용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얼마나 불합리하고 억울한 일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호소하면 그게 올라가서 이 땅의 심판으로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구 절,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예수님이 감사하셨죠. 그게 감사할 일일까요? 어, 한 만 명이 모였는데요. 여자와 아이 외에 오천 명이었으니까 만 명일 거라고 봅니다. 그땐 여자는 수에 넣지 않았거든요. 애기하고. 이게 만 명 정도 모였는데 어린애의 도시락밖에 안 되는 조그만 그 떡 다섯 개와 물고기. 그 예수님이 그것 가지고도 감사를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미 주신 것들을 감사하는 것, 그것은 더 큰 능력을 부여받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과 동등되시지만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처럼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임을 믿었습니다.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 신뢰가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친밀함, 이것이 중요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우리가 구하는 것 이상, 생각하는 것 이상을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섭리에서 참새 두 마리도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안 떨어지고 너희는 머리칼까지 세신 바 되고 그리고 백합화도 길쌈을 하지 않아도 아름답다 그랬습니다. 그 정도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못 믿잖아요. 백합화와 참새가 살아가는 것도 책임지는데 너희를 책임지지 않겠느냐. 그런데 우리는 바들바들거리죠. 예수님에게 하나님은 친밀한 아버지였으며 전능자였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에 보면 귀신들이 제자들에게 항복하는 걸 보고 와서 보고를 하고 기뻐하니까 예수님이 귀신들이 항복하는 거 가지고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걸 가지고 기뻐하라 그러셨습니다. 감사의 제일 번이죠. 구원 얻은 걸 감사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이 절, 응답의 확신을 예수님은 갖고 있었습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베드로는 성전에서 내가 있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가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걸으라 그랬죠. 그래서 기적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린 거꾸로는 아닐까요? 예수의 이름의 능력은 없고 돈이나 명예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닐지. 그러면 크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부-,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하기 전에 이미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가장 중요한 방법, 진실한 겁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아끼는 것이 있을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이가 아들과 함께 너희에게 모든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여러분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정도로 사랑하셨어요. 근데 아낄 게 있겠느냐? 그 얘기입니다. 예수님의 기도의 특색은 감사와 하나님께 맞추어 드리는 겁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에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셨죠. 교회는 기도하는 집입니다. 감사는 기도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예수님의 주기도문 전에 한 적이 있기 때문에 간단히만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신 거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캘빈은 이 부분을 주석하면서 주님은 한없이 다정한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모든 불신에서 벗어나게 해주신다. 아버지라고 부를 때 불신이 떠나간다는 겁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세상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얘기입니다. 하늘에선 하나님의 영광이 훼손을 받았고 땅에서는 평화가 훼손을 받았죠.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드러나게 하십시오. 나라가 임하옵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져서 복음화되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평화와 정의가 구현되는 세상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잠언서 삼십 장 팔 절입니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내가 부하여 하나님이 누구냐 할까봐 두렵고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해서 하나님의 명예를 떨굴까봐 두렵습니다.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일만 달란트 빚진 자와 백 데나리온 빚진 자의 얘기를 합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가 채권자에게 와서 갚을 능력이 없는 걸 호소하고 주인이 봐도 그러니까 용서해 줬죠. 탕감해 줬어요. 근데 이 사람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심히 구박하고 가두었다는 겁니다. 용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청난 용서를 주셨는데 우린 작은 것도 용서하지 못한 거죠. 일만 달란트는 육천, 한 달란트가 육천 데나리온, 십육 년의 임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만 달란트는 십육만 년의 임금입니다. 쓰지 않고 모아서 십육만 년. 이게 얼마나 큰 돈이에요. 시험에 들지 않게 마옵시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어떤 신학자는 시험에 들지 말게는 내적인 시험이고 악에 빠지지 않게는 외적인 시험이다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시험이 늘 닥쳐오죠. 그 시험에 빠지지 않기를 위해서. 루터는, 아, 캘빈은 오른편에는 부, 권력, 명예, 시험의 오른편에는, 시험의 왼편에는 가난, 수치, 멸시, 고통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게 다 시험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특별히 악에서 구하옵소서는 evil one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느 번역에는요. 그러니까 사탄이에요. 사탄. 사탄과 그 세력으로부터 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평생 사탄과 싸우는 겁니다. 마지막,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니다. 이거는 초기 성경과 라틴어 성경에는 없기 때문에 루터와 어거스틴은 인정하지 않았고 캘빈은 인정을 했습니다. 진실한 기도는 찬양으로 끝납니다. 시편을 보세요. 어려운 일들을 엄청 당하는 그 많은 고백 속에서 끝에는 반드시 찬양으로 끝이 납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찬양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상한 심령 회개지요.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기도하는 거, 하나님의 뜻을 먼저 기도하는 거, 겸손한 기도, 믿음의 기도, 중보의 기도, 합심해서 하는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거기 나도 있겠다. 진실한 기도는 찬양으로 끝이 납니다. 응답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체험케 합니다. 예수님은 감사의 기도의 왕이셨고, 다윗은 회개의 기도, 그리고 한나는 간구의 기도, 그리고 모세는 중보의 기도로 유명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못 봤는데도 사랑한다는 거죠. 보지 못하고 믿는 자가 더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보면 오히려 시험에 당할 수도 있죠. 기도는 특권이요 명령이며 신앙의 성장을 가져오게 하고 평화를 주며 복음 전도가 가능하게 하고 성령 충만하게 하며 마지막 시대를 대비하게 하고 세계에 하나님의 뜻과 나라가 임하게 하는 겁니다.
행복하려면 기도하십시오. 우리를 위해 예수님은 중보의 기도를 드리신다고 그랬습니다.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구원해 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맞바꾸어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감사의 영을 주시고 깨닫는 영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간구하는 영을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간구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합니다. 아멘.